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도 루시와
스텔라가 하루짝꿍 돌아왔습니다.
달밤 친구로 돌아왔습니다.
우후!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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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번 시간에 아, 공포, 공포 그거 여러분 무서웠죠?
<laughs> 우리 너무 무서웠어. 나 혼자 화장실을 못 가, 지금. 나 진짜 진심이야, 이거.
아니, 오늘 또 뭐야? 이게 뭐냐고.
뭐지? 이 뽑기 기계를 준비해주신 이유가 있을 텐데
에이에스엠알. 알록달록합니다. 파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노란색, 초록색, 어? 보라색.
오늘 뭐하고 노나요?
저도 모르는데.
이걸 준비해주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뭡니까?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허, 잠시만. 파란 색깔 음식 너무해.
나는 초록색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야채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 차라리 막 빨간색 이런 게 걸리는 게 나아. 보라색 이런 거.
야, 아니면 이게 뭐 파란색 나오도록 뭐 설치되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우리 섞을까요?
한번 섞자.
아, 나 어떡해. 가위가위보에서 먼저 뽑을까?
너 손가락 기니까 한번 확인해봐.
알겠어.
<laughs> 이렇게 촬영 친구를 못 믿는 루시 스텔라입니다.
아, 안 걸려있어.
이렇게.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예이! 루시 먼저. 아!
우와! 내가 야채 싫다고 했는데. 나는 초록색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야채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음. 초록색! 그나마 낫다. 파란색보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파란색을 갖지 않으려는 의지.
아, 파란색 나올 것 같지, 왜?
아, 빨리, 빨리, 빨리 해봐.
아, 나 진짜 싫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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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봐.
알겠어. 와, 이거 오랜만에 해본다. 그냥 여기 넣으면 되나?
어.
자, 해볼게요.
이거, 이거 뭐라 그러지? 카차.
돈다.
자, 열어드릴까요?
와, 이거 진짜 이거 몰카다. 하지 마! 파란색 싫어! <laughs> 내가 싫다고 했잖아, 파란색. 그렇게 섞었는데. 그렇게 파란색이 안 나오려고 섞었는데. 아, 내가 차라리 초록색 하고 싶어.
<laughs>
웃겨! 아, 싫어. <laughs> 어, 최악이야.
서로 우리가 지금 싫다고 하는 것만 나왔어.
바꿀래?
아니?
아, 초록색은 좀 없겠는데.
잘 찾아봐야지.
뭐 야채 샐러드밖에 없는 거 아니야?
나 그러면 남길, 남길 거야.
뒤집어져, 뒤집어져.
<laughs>
오케이. 아, 음식이 초록색. 아, 페이크 쓸라 했는데.
나도.
아, 이런 조건이 걸려서. 일단은 걱정보다는 이 파란색 음식이 많을 것 같아요. 젤리 같은 것도 있고, 그 상어 아이스크림도 파란색이고, 약간 좀 많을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어.
좀 자신 있어요.
나 어떡하지?
유감이다. 바꿀래?
아니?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
나랑 바꾸자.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저 얼른, 저희 얼른 가볼까요? 저희 편의점 갈까요?
가볼까요? Let's go! 예! 밤하늘. 우와, 친구들. 밤이에요.
짠! 저희가 이렇게 색깔에 맞춰가지고 옷을 입었습니다.
밤. 갈아 입었습니다.
예, 예, 예.
남지. 자, 우리, 우리 이 밤에 편의점 탐방.
Let's go, let's go. 이 밤이 지나면
지나면 어, 사람 추운데 이거.
쭈쭈 안에 손님이 계시지만 저희가 실례가 되지 않는 한에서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초록색, 파란색. 와, 상어바가 없어.
우기면 되는 게임이야.
짜자잔! 완전 다 파란색이지롱. 스텔라는 갔는데 파란색이 별로 없는 거예요, 친구들. 그래서 봤는데 일단 첫 번째 물방울 떡 젤리 파파야 맛이래요. 자, 이건 버블껌인데요. 이거는 또 소다 맛이니까 안에가 아직 열어보지 않았어요. 일단 파란색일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섰고요.
예감인 예감.
네, 그 다음 소다향 젤리인데요. 네, 그 다음에 뜨끈뜨끈 이거는 블루베리 맛이에요. 파란색 블루베리가 있길래 사오려다가 제가 블루베리 생으로 먹는 건 좀 시큼할 것 같아서 이 새콤달콤으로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음료수인데요. 블루레모네이드를 사왔어요. 딱 봐도 누가 봐도 파란색.
근데 이거는 흰색, 이거는 이건 좀 심의를 거치겠습니다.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뭐냐면요. 제가 요즘에 주라기 공원에 빠졌어요, 여러분. 근데 이게 또 파란색이잖아요. 김이에요. 네, 김인데 얘가! 아, 이건 귀엽게 봐줘. 아, 이 공룡 이름 블루예요, 블루. 그러지 마.
이건 좀 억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루시.
자, 루시는 맛있는 초록색 젤리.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 아, 사과네. 짜잔. 샤인머스켓 주스. 사실 무슨 색인지 아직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미역국밥. 이거는 삼백 미터 멀리 봐서도 보이는 이 미역 보이죠? 이건 누가 봐도 초록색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깻잎인데요. 포장지가 빨갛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는 깻잎이.
우기면 되는 게임이야.
그리고 이거는 녹차 아이스크림. 짜잔.
네.
뭐?
왜요? 왜요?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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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루시, 그래도 맛있는 걸로 사왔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맛있겠다. 나 밥 먹어야 될 것 같아.
뭔 김 있다고 싸웠어!
왜?
<laughs> 이게 먹을 수도 없는 거!
이거? 어떻게 이렇게 바꾸게 됐어요? 진짜 너무 행복해요, 저는. 루시 어때요? <laughs> 저 아까 너무 루시가 너무 좋아하길래 아, 너무 맛있겠다 하면서 있었는데 또 스텔라한테 이런 기회를 주신 촬영 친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이제 먹어도 될까요? 아! 미역국밥을 또 루시가 또 기깔나게 한번 사왔어요.
내가 좋아하는 건데! 내 거 먹지 마셈. 넌 파랑이니까.
또 스텔라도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거거든. 아, 맛있다. 속이 되게 딱, 대, 따뜻해져요. 뜨거울 땐 샤인머스켓 주스.
이 색깔 확인해보세요! 색깔 확인해보시라고요.
음.
<laughs> 입에 넣어봐. 왜 열어? 열어! <laughs> 열어. 열어.
초록색이 초록색. 자, 여기다가 또 깻잎을 또 기깔나게 사줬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고 밥이랑 같이 이렇게 또 먹어야지. 루시 고마워. 너무 맛있다. 루시도 먹어.
어떻게 먹냐고!
루시 빨리 먹어, 이거. 그래서 사왔어.
이거는
텐션이 저기압 됐는데?
물방울떡 젤리고요. <laughs>
<laughs> 봐봐, 파란색이잖아. <laughs> 루시 밥 먹고 싶었나 봐.
나 단 거 안 좋아하잖아. <laughs>
내가 루시한테 주는 거면 이런 거 샀을 텐데. 미안해, 루시. 정말 미안해. 한번 먹어봐봐.
음,
이거 어떤 맛이야? <laughs> 이만큼 먹었어. 이만큼 먹고 지금. 아, 불량식품.
불량식품 맛이야.
이걸 뿌려야 파파야 맛이 나나 봐. 안 뿌리고 싶어, 근데.
그래도 이게 만든 의미가 있을 텐데 먹어봐야지.
좋은 생각이야.
어때? 먹어봤어? 아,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냐?
이걸 좋아,
<laughs> 왜, 왜, 왜? 왜?
<laughs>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 근데 난 일단 애초에 단 걸 안 좋아하니까 내가 단 걸 안 좋아해서 나한테 입맛이 안 맞는 걸 수도 있어.
응. 어어.
자, 그럼 그 다음 소다향 젤리, 팽, 팽이나 이런 게 있고요.
이건 맛있겠다. 어, 진짜. 음! 아까 루시가 자기 사고 나서 아, 자기 후식까지 다 꼼꼼하게 샀다면서 좋아했는데.
나 너무 잘 산 것 같아. 나 후식까지 완벽하게 샀어.
마지막에 못 봐가지고. 음료수도 한번 먹으면서 해.
블루 레모네이드. 음, 레몬 맛.
지금, 지금 루시 지금 심술 났어.
레모네이드. 시큼한 맛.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맛이에요, 지금. 이거 약간 독보적인 맛. 이건 불량식품 맛? 약간 이런 느낌이고. 풍선껌 만들어 먹는 그 껌. 어?
하얀색이야? 노란색이.
<laughs>
<laughs> 못 먹겠다, 미안.
이거 먹을 수가 없어요. 어떡해. 깻잎 냄새가 너무 강해가지고 다 먹었어, 깻잎을! 깻잎 냄새가 너무 강해서 지금 여기서 깻잎 냄새가 나.
이거거든. 와, 진짜 맛있다. 깻잎이 신의 한 수야. 어떡해? 고마워.
그, 그 뭐라 그러죠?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천장에 굴비 매달아 놓고 그 간장에 찍어 먹는 뭔지 알죠? 음, 음, 미역국 맛있다. 음, 미역국. 이거에서도 소다 맛이 납니다. 하지만 이건 흰색이기 때문에 미스! 자기, 당신!
응?
자기야!
응?
미스라고요! 블루, 김, 누가 봐도 파란색이 아닐 것만 같은 느낌. 음! 초록색이다! <laughs>
나 먹어야 되는 건가?
무슨 말을 하는 거니?
왜? 나 초록색 먹고 있으니까.
음, 그래도 한 입 먹어봐야죠. 음.
어, 띠부띠부실 있다 했는데.
자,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새콤이 달콤이 거리는 캔디.
언니, <laughs> 김 좀.
아, 보라색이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는 물고였어.
아, 왜 보라색이야? 블루베리라며.
블루베리니까 파란색이야.
에, 여기 파란색이잖아.
야, 블루베리는 껍질만 파란색이라고. 그래도 한 입 먹어봐야죠. 무슨 맛인지, 무슨 맛인지. 음, 블루베리 맛. 스텔라. 스텔라가 지금 하나, 둘, 셋, 여섯 개 사왔네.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내가 못 먹어.
아, 난 진짜 루시가 먹을 줄 몰랐어.
일단 이렇게 파란색 음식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한 줄 평가는 파란색을 사올 거면은 파란색만 사오던지 왜 초록색과 보라색, 흰색을 사와가지고 먹지도 못하게 그렇게 했을까요?
체할 것 같아요.
전 이유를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로 조합은 음, 하나씩 주워 먹기 괜찮을 것 같다? 제가 단 거를 잘 못 먹어서 일단은 그렇게 막 음, 맛있다! 이걸 못해서 아쉬울 뿐인데 내 말 듣고 있니?
응.
<laughs>
응, 응.
아쉬울 뿐인데 그래도 약간 당 떨어질 당 떨어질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은 느낌?
아, 배불러. 그 다음, 젤리예요. 초록색 젤리인데요. 먹어볼게요. 또 루시가 사왔으니까. 자, 맛있겠죠, 맛있겠죠. 음! 음! 새콤해. 맛있다. 그리고 녹차. 음, 녹았어요.
나 녹차 진짜 좋아하는데.
녹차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저 녹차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먹어!
아, 루시야.
먹어! 나도 단 거 먹었잖아! 나도 단 거 먹었잖아!
녹차 맛이에요? <laughs> 어, 아, 아.
아, 아.
고문이에요. 미역국밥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일단 속이 너무너무 따뜻해졌고요. 좀 허했거든요, 속이. 근데 채워졌어요. 제일 맛없는 건 이거예요. 제가 녹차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요. 제가 또 한 줄 평을 해보자면 루시 고마워 가 저의 한 줄 평이었고요. 네, 이 음식에 대해서 한 줄 평은요. 맛있는 한 끼 식사였다.
가지고 오지 마! <laughs>
탕수육, 탕수육. 집중해야 돼, 집중.
나 진짜 이겨야 돼. <laughs> 이것마저 내가.
전 분홍색이요.
저도 분홍색이요.
너무 시각 감퇴잖아.
파, 색, 란, 파, 색, 란, 파, 색, 란, 파.
란, 파, 색, 란, 파, 색, 란, 파, 색, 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 게임에서는 그나마, 그나마.
Oops.
Oh, oh baby. 뚜두뚜.
와, 진짜 최악이야. 음, 맛있겠다. 아, 진짜 최악이다.
차라리 눈 감고 먹어.
아이씨. 파란색인 게 싫어. 맛은 그냥 우동 맛인데. 한번 먹어봐. 그냥 먹기는 싫어. 먹기가 꺼림칙해요. 입안에 있는 게 꺼림칙해요, 그냥.
맛있게 먹어주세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냥 꼭 맛있는데 꺼림칙한 거야.
음, 난 괜찮을 것 같아.
약간 색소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색소는 무맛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약간 물감 맛 나는 것 같아요. 아우, 참.
원래 뇌가 모든 걸 지배한다고 하잖아. <laughs> 먹는 걸, 먹는 걸 식빵으로 봤어, 내가 지금. 최대한 보지 마. 최대한.
파란색이 너무 강렬해요.
최대한 허공을 바라보면서 먹어. 너가 생각하는 그 우동, 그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허공을 바라보면서 먹어봐.
생, 어. 근데 맛있긴 하다. 분홍색이 더 맛있어 보여, 근데. 기분 탓이지.
허공을 바라봐야 돼. 최대한 그 우동 생각하고 있어. <laughs> 내가 아까 이런 표정이었을까 싶어. <laughs>
에이, 진짜 레전드야. 이 파란색 그 우동 생각해봤어요, 혹시?
아, 근데 이게 우리가 남한테 줄 줄 알았으면은 좀 더 정성스럽게 고를 걸 그랬다, 그치?
응응. 음, 음, 그니까요. 나 눈치 주는 건가? <laughs> 자, 오늘 색깔 음식을 또 먹어봤는데요. 루시, 오늘 파란색 음식 먹어본 소감이 어땠습니까?
이거를 따로 먹었었으면은 또 맛있었을 거야. 근데 파란색들만 모아놔서 그런지 힘들었어.
이거는요?
이거 맛있었지?
네. 부럽네요. 맛있었습니다, 저도. 네.
아, 스텔라는 어땠어?
일단은 오늘 루시가 사온 초록 색깔 음식은 환상적이었어요. Wonderful, gorgeous. But 이 파란 색깔 우동은 좀 조금 mistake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이게 맛있는데 이게 또, 또 역해요. 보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하지만 재밌었어요.
이거 봐서 그런지 속이 안 좋아졌어.
그치, 그렇다니까. 그 세상에서 이제 사람들이 가장 식욕이 감퇴되는 색깔이 파란색이라잖아.
음, 음,
내가 그걸 지금 먹었어.
음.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 음식 색깔도 색깔이지만 이렇게 늦은 시간에 야식을 먹는다는 건 가볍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야식 몸에 안 좋으니까 조금만 드세요.
적당히.
적당히. 알겠죠? 그럼 다음엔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
나 정말 할 수 있어요.
나 정말 할 수 있어요. 뚜뚜뚜.
캐리티비.